서예지 씨와의 관계에 대해 이런 방구도 언급이 없었다는 것은 다시 싸울 엄두가 안 날 수도 있지 않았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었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진의 온토크 어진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요, 요즘 가장 핫한 주제죠. 서예지씨와 김정현 씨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그 드라마 시간이라는 걸 촬영하고 있을 때 제작 발표회에서라든지 아니면 드라마 대본상에도 어떤 여주인공과의 스킨십을 계속해서 거부했던 일이 있었는데, 그때 당시에는 김정현 씨가 섭식장애나 공황장애로 인해서 이런 것을 지속하기 힘들다 해서 결국엔 하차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서 알고 보니 그것이 그 당시 연인이었던 서예지 씨의 가스라이팅에 의한 것이었다. 이렇게 카톡 내용이 공개되면서 아주 일파만파 사건이 커지고 있는데요. 우리가 오늘 이야기해볼 것은 그들이 연예인이기 이전에 연인 사이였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 눈에도 보기에 상당히 비상식적으로 보이는 그런 행동을 어떻게 대중 앞에서, 카메라 앞에서까지 할 수 있었을까? 어떻게 해서 그런 일이 일어나게 되었을까 하는 그 심리적인 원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번 일련의 사건들을 보면서 서예지 씨에 대해서 전형적인 나르시시스트이다 라는 의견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나르시시즘이라는 것은 뭐냐면 어떤 자기애적인 성향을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을 뜻해요. 그래서 이분들의 가장 큰 특징은 자기의 중요성과 성취에 대한 지속적이고 비현실적인 과대평가가 특징이라고 합니다. 이분들이 기본적으로 특권의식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남보다 우월하다는 개념이죠. 그러니까 당연히 내가 다른 사람보다 우월하니까 다른 사람의 마음을 공감해 줄 수 있는 능력이 현저하게 떨어지겠죠. 그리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자신을 빛나게 하는 도구로서 활용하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카톡뿐만 아니라 다른 여러 가지 폭로에서 발견한 서예지 씨의 특성이 이 사람은 조금 전형적인 나르시시스트구나 라는 평가를 내리고 있어요. 그런데 반해서 김정현 씨에 대해서는 우리가 자료가 많이 없죠. 알려진 바가 많이 없기는 한데 김정현 씨가 이제 지속적으로 섭식장애, 공황장애, 우울증 이런 것들을 말씀해 오셨고, 서예지 씨랑 김정현 씨의 카톡을 보면서 이건 두 분 다 너무 불쌍하다.
이건 진짜 대환장 조합이 따로 없다. 그런 생각을 했어요. 두 분 다 그냥 공통적으로 말하자면 안정적인 연애를 할 수 없는 사람들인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나르시시스트들을 알아보지 못하고 사랑에 빠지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나르시시스트가 처음부터 이렇게 나를 조종하려고 하는 건 아니에요. 이분들은 오히려 처음에 내가 드라마 속의 주인공이 된 것처럼 마치 운명적인 상대를 만난 것처럼 너무나도 잘해준다고 해요. 이 기간을 love bombing이라고 부른다고 하는데 정말 말 그대로 사랑을 막 폭탄처럼 막 날리는 기간인 거예요. 이들이 자주 말하는 것이 나는 너를 이해해. 나는 너의 그 아픔을 알아. 그리고 너 그거 좋아해? 나도 그거 진짜 좋아하는데. 이러면서 정말 어디서 이렇게 운명적인 상대가 나한테 나타났을까 하는 그 사랑에 완전히 마음을 뺏기도록 하는 게 이 사람들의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꼭 나르시시스트만 이런다는 건 아니에요. 세상에 <laughs> 정말 그렇게 잘해주시는 분들도 다 있어요. 근데 이제 초기에 누구나가 그런 사랑을 받으면 마음이 막 뜨거워지죠. 와, 정말로 운명의 상대를 만났나 보다 하는데 김정현 씨를 예로 들어볼게요. 굉장히 우울의 깊이가 있었던 사람이라고 가정을 해본다면 이러한 상대방이 나의 모습을 온전히 알아주는 것 같은 그러한 그 감정에 상당히 취약하게 흔들리게 되는 거죠. 이런 운명 같은 사랑이 계속해서 이어지면 너무나 좋겠지만 연애 중반만 되어도, 중반이 뭐야? 6주에서 12주? 네, love bombing 기간이 끝나고 나면 나르시시스트는 돌변하기 시작합니다. 상대방이 나를 완전히 믿고 있고 나한테 푹 빠졌구나 생각이 들면 그때부터 이 사람은 가스라이팅, 조종을 하기 시작한다고 해요. 그 서예지 씨의 카톡 내용에도 보면은 나로 인해서 자기는 더 행복하잖아. 그러니 날 더 행복하게 만들어 라고 이렇게 어떤 명령하는 듯한 그런 이야기가 나오죠. 그리고 스킨십이나 이런 것들을 다 삭제, 대본을 수정해, 내가 하라는 대로 해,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그때 이제 중반에 나오는 모습들이에요. 이런 식으로 처음에 주었던 그 엄청난 사랑 있죠. 그 사랑에 대해서 나로 인해 자기는 행복하잖아. 우리는 굉장한 운명이잖아. 근데 네가 잘못해서 이 관계가 깨지고 있잖아. 너만 잘하면 되잖아. 이런 표현을 계속해서 합니다. 그러면 상대방의 마음속에는 아, 맞아. 맞아. 내가 지금 잘못하고 있는 거야. 이 사람이 나한테 그렇게 잘해줬었는데 이 사람이 변하고 있는 건 내가 잘못하고 있기 때문일 거야 라는 그런 마음이 생기게 되고 좌절감, 공포감 막 이런 것들이 뒤섞이다 보면 이상한 행동을 상대방도 할 수 있어요.
우리가 김정현 씨의 모습에 대해서 비판을 할 때에 프로답지 못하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잖아요. 고작 연애 때문에 지금 직업 현장에서 저러고 있는 거야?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물론 성숙한 행동이 아니죠. 그런데 가스라이팅을 당하고 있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게 그렇게 합리적으로 보여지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처음에 그렇게 잘해주던 사람이 이거 가지고 자꾸 화내니까 이 사람 떠나보낼 것 같다는 게 얼마나 공포스러워요. 그러니까 이런 비상식적인 행동을 하게 되는 거예요. 아마 김정현 씨의 당시 심리 상태는 내가 잘못을 하고 있고 그래서 내가 이걸 고치면 저 사람이 다시 나에게 그 사랑의 상대로 돌아오겠구나 하는 그런 계산이, 절박한 계산이 있으셨기 때문에 그런 행동을 했을 거라고 조심스럽게 추측을 해봅니다. 이들의 지지고 볶고 하는 그 죽고 못 사는 연애에도 끝은 다가왔겠죠. 연인이 사랑을 하다가 헤어졌을 때에도 사랑을 할 때도 동등한 관계여야 하고 헤어졌을 때도 당연히 동등한 관계여야 합니다. 근데 이 관계 자체가 지금 불균형이 이미 있었던 관계였잖아요. 그게 대표적으로 또 잘 드러나는 게 이별을 하고 난 후에도 계속 이어지거든요. 이번 이 사태에 대해서 서예지 씨는 소속사를 통해서 아, 이건 그냥 연애할 때 싸움의 일환이었을 뿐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지만 김정현 씨는 입장문에서 서예지 씨에 대한 아무런 언급도 하지 않았습니다. 여러 가지 계산과 이유에서 쓴 입장문이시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논란의 핵심이 되었던 서예지 씨와의 관계에 대해 이런 방구도 언급이 없었다는 것은 다시 싸울 엄두가 안 날 수도 있지 않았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었어요. 여러분, 오늘은 서예지씨와 김정현 씨 사태를 바라보면서 나르시시스트와 하는 연애라는 것이 어떤 것인지 그 심리적인 원인과 현상을 같이 나눠보았습니다. 연예인으로서 그리고 한 직업인으로서 많은 사람들에게 피해를 입혔기 때문에 비난을 받을 여지가 많다는 것은 어쩔 수 없는 사실인 것 같아요. 그런데 이들의 연애만 두고 보자면은 사실은 병든 사람 두 명이서 서로에게서 결핍을 채우려고 하다가 그냥 모두에게 피해를 줘버린 비극적인 연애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이걸 보면서 와, 어떻게 저럴 수 있어? 미친 거 아니야? 제정신이야? 이런 말들을 하는데 사실 이거는 그렇게까지 일어날 수 없을 정도의 말도 안 되는 일은 아닙니다. 오늘 그래도 이 사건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현실 속에서 가장 먼저 적용해보면 어떨까 했던 것은 이 운명에 대한 해석입니다. 사랑을 처음 시작할 때 상대방에게 느껴지는 운명의 기운 있죠. 운명의 기운에서 한 번쯤 자신을 점검해 보았으면 좋겠어요. 내가 바라는 운명을 저 사람한테 모두 기대서 저 사람만이 나의 전부이다 라고 해석을 하고 있지는 않은지, 그리고 저 사람도 약간 생각보다 너무 빠르고 과하게 나한테 다가오고 있는 것은 아닌지, 그리고 그 운명적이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지속적으로 따뜻하고 안전하게 흘러가고 있는지를 점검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서예지 씨, 김정현 씨 모두 잘 됐으면 좋겠어요. 아무리 상처를 줬다고 해도 우리 모두 실수를 하면서 살아가잖아요. 서예지 씨도 안정적으로 사랑을 주고받는 것을 배우셔서 좋은 연애와 좋은 배우가 되셨으면 좋겠고, 서예지 씨의 아름다움, 미모, 재능, 가지고 있는 것들이 절대로 그렇게 막 과잉 행동을 해서야만 인정받을 수 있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자연스럽게 살아가실 수 있기를 진심으로 응원하고 싶고요. 김정현 씨를 향해서 쏟아지는 악플들이나 그런 것들이 김정현 씨에게는 상당히 더더욱 이 모든 것에서 회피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우울증 핑계 대지 마라. 우울증인 사람들 다 너같이 그러지 않는다. 하지만 우울증인 사람 중에서 그렇게 행동할 수밖에 없는 사람도 있기는 있습니다. 그게 우울증의 증상 중에 하나거든요. 조금만 너그러운 사랑의 피해자, <laughs> 우울증의 환자로 김정현 씨를 바라봐 주시면 두 성인이 성숙하게 세상을 살아가는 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바라봅니다. 네, 오늘은 요즘 핫한 주제인 김정현 씨와 서예지 씨의 사랑을 통해서 나르시시스트 그리고 가스라이팅이라는 개념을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오늘도 영상이 유익하거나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